자, 여러분 2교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1교시까지 해서 6과 문법 포인트 6번까지를 다 마쳤고요. 이번 시간에는 7과 과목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7과의 제목은 このケーキはいくらですか입니다. このケーキはいくらですか입니다. 이 케이크는 얼마입니까? 입니다. 그래서 이번 과의 포인트는 すみませんコーヒーはいくらですか? 저 죄송 실례지만 すみません 죄송합니다만 커피는 얼마입니까? 뭐 이런 표현이고요. 뭐 대답으로는 300엔です. 그럼 300엔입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全部でいくらですか? 그럼 전부 해서 얼마입니까? 그럼 全部で3500엔です. 이런 표현이네요. 자, 전부 해서 3,500엔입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제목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第7課。
このケーキはいくらですか？この課のポイント。
すみません。コーヒーはいくらですか？
300円です。
全部でいくらですか？
全部で3500円です。
자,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자, 낱말과 표현은 여러분들 집에서, 가정에서 꼭 한 번씩 읽으시면서 좀 익혀두시도록 하겠어요. 이것들을 좀 익혀두셔야 매번 반복해서 얘기 드리는 거지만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하나씩 뭐 외워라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뭐 여러분들 익혀두시고 계셔야 진도를 나아가면서 여러분들이 막힘없이 술술 단어를 그 문법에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낱말과 표현들 꼭 한 번씩 읽고 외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본 회화 보시겠습니다. 기본 회화. 자, <clears throat> 카페에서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점원과 야마다상 씨가 이야기를 하는 회화 내용이고요. 자, 점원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여러분, いらっしゃる라는 동사입니다. 동사인데 いらっしゃる 오다, 가다, 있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건 굉장히 좀 높인 말입니다. 그래서 いらっしゃい, 그러니까 이거를 굉장히 높여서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 해석은 오시다, 가시다, 있으시다 또는 계시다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단어는 여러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가시라고 해석을 자세하게 했어요. 그래서 꼭 이 단어는 머릿속에 외워두세요. 넣어 놓으세요. 자, いらっしゃる이고요. 뒤에 ます형을 붙이셔서 いらっしゃいませ라고 좀 ます인데 뒤에 せ라는 표현을 써서 좀 더 고객을 반가롭고 예의 깍듯하게 맞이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서 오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주로 고객들에게 고객들이 내방을 하셨을 점포에 내방을 하셨을 때 가장 먼저 하시는 말입니다. 자, いらっしゃいませ 그러면 어서 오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야마다상이 이야기합니다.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인데 실례지만 이런 식의 뉘앙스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근데 죄송합니다만, 죄송합니다만, このチーズケーキいくらですか라고 물어봤어요. 이 치즈 케이크 いくら 얼마입니까? 라는 뜻이에요. 얼마입니까? いくら라는 표현은 여러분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문법 포인트에 나오겠지만 いくら 어떤 가격 또는 수치 등을 물어보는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그래서 숫자적으로 어떤 예를 들어 세와 뭐 그래서 뭐 그냥 가격으로 가격이나 수치, 숫자 등에 대해서 물어볼 때 3 플러스 5는 いくらですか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3하고 5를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 가격이나 수치들, 숫자에 관련된 숫자 몇 개입니까? 뭐 몇 개입니까는 뭐 いくつですか 뭐 이런 표현이 있겠지만 숫자를 에 대한 뭐 숫자적 의미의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되느냐라는 걸 물어볼 때 쓰는 의문사입니다. いくら. 자, 500円です 그러면 500엔입니다. 500엔입니다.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자, ちょっと高いですね 이렇게 표현했어요. ちょっと 그러면 좀 뭐 이런 뜻이야. 좀, ちょっと 좀 뭐 이런 표현입니다. 좀 비싸네요. 高い 비싸네요. 高い는 여러분 높다라는 뜻인데 가격이 높네요. 이렇게 그 활용을 한 거예요. 근데 가격을 얘기할 때도 가격이 높습니다. 가격이 우리들도 그 비싸다라는 표현도 쓰지만, 그러니까 그 한자적 의미로 본다면 같은 뜻이라는 뜻이에요. 비싸다, 가격이 높네요. 그러면 이거 원래는 가격이 높은 것을 좀 높네요. 이렇게 표현을 한 건데 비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비싸네요. 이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비싸네요. コーヒーはいくらですか 물어봤어요. 커피는 얼마입니까? 얼마입니까? 가격을 물어본 겁니다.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コーヒーは 커피는 조사 와 써서 커피는 350円です 350엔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350엔입니다. 자, コーヒーとチーズケーキをください 이렇게 썼어요. 자, 여기서 じゃ는요, 여러분 의성어 비슷한 건데, 자, 그럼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럼 뭐 그럼 コーヒーと 이렇게 표현했어요. コーヒー 커피. 예. 여기서 と는요 두 가지 何々と 이런 표현 조사가 있는데 무엇 A와 B를 나열을 할 때 씁니다. A 또 B 그러면 A하고 뭐 B하고 이렇게도 쓰지만 A랑 B랑 뭐 이렇게도 씁니다. 그래서 무엇무엇하고 무엇무엇랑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럼 커피하고 치즈 케이크를 주세요라고 할 수도 있고, 커피랑 치즈 케이크를 제가 일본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자꾸 케이크라고 그냥 해석하면서도 발음을 해버리네요. 케이크를 ください 주세요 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それから, それから는 그 다음부터, 뭐 어디서 何々から何々まで 요거 여러분 배우셨죠? 어디 어디에서부터 어디 어디까지라는 표현인데 요 何々から만 떼서 쓴 거예요. 그러면 それから, 그럼 それから 그리고부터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부터. 근데 요렇게 쓰면 여러분들이 그 해석하는데 그 뉘앙스적으로 한국어하고 좀 그 해석에 조금 어감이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그리고 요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それから라는 표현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뜻인지를 알으셔야 이걸 그리고라는 표현을 쓰셔도 이해를 하실 것 같아서 좀 잘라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このケーキも一つお願いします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이 この 하면 이라는 뜻입니다. 쿠키, 쿠키네요. 쿠키도 何々も 쿠키도 一つ 한 개, 한 개, 한 개, お願いします 그러면 お願い、お願いします, します인데요. 그럼 お願う 하면 그 부탁합니다, 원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부탁하다, 원하다. お願いします 부탁을 합니다. 그럼 이 점원이 얘기합니다. はい、全部で950円です. 그러면 네, はい, 네죠. 전부 해서 950원 엔입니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원어민 발음을 조금 들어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基本会話。いらっしゃいませ。
すみません。このチーズケーキ、いくらですか？
500円です。
ちょっと高いですね。コーヒーはいくらですか？
コーヒーは350円です。
じゃあ、コーヒーとチーズケーキをください。それから、このクッキーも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全部で950円です。
자, 원어민 발음으로 잘 들어보셨나요? 원어민 이야기 하시는 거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도 그 들으신 내용들이 머릿속에는 들어오셨나요? 자, 함께 들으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2교시 잠시 쉬었다가 가시도록 하겠습니다.